สวัสดีค่ะ
Okay.
충전, 충전 중. 어, 지금 아침밥을 먹으러 갑니다. 간단하게 볶음밥 먹을까? 저녁과는 좀 사뭇 다른 분위기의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식당도 있고 술 파는 곳도 있고. 여기가 어제 그 시끄러웠던 카오산로드 바로 옆 골목 람푸트리 로드입니다.
ไรวัด
뭐? 응, 응.
หมูหมู
กินน้ำยำในมือเนี่ยมือมากวะ
뭐야?
กินกินกินสองไม้เลยมืออื่นมามา
오케이. Bye bye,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Bye. 네, 밥과 어, 꼬치를 샀습니다. 어, 태국 특유의 문화인지는 모르겠는데 꼬치집 이렇게 가면은 밥도 팔아요. 보통 십 밧에 찐밥을 팝니다. 예, 찐밥. 음, 맛있어. 일단 카오산로드에 있는 밥집에 왔는데 카오산로드에는 이렇게 생긴 밥집들이 많습니다. 어, 근데 한 육십 밧, 팔십 밧, 뭐 한 이천 원 내외 정도면 이천 원, 삼천 원이면은 음, 밥 일 인분 시켜서 먹을 수 있죠. 저는 seafood하고 돼지고기 볶음밥을 시켰습니다.
beef야?
요! 어? Beef, beef 나온 것 같아. 이 땅콩 있고 이런 고춧가루 있고 그런데, 음, 땅콩. 땅콩 넣으면은 맛있어. 보통 태국 음식 볶음 요리에 이런 거 많이 들어가고, 슈가보이가 되려면 설탕을 넣으면 되는데 아직 맛을 안 봤기 때문에. 이건 매콤한 고춧가루. 음, 한국 고추랑 조금 다른 맛이긴 한데, 음, 괜찮습니다. 이렇게 퍼서, 음, 완전 현지식으로 길거리에서 먹는. 안녕.
이게 람프트리 로드인데 뭐 베트남 같아요. 근데 좀 카오산로드 바로 옆에 있는데 카오산로드보다 훨씬 조용하고 좀 뭔가 베트남 아침에 이렇게 뷔페를 먹는 사람들도 있고요. 뷔페가 아니고 그냥 식당이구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갈비국수 되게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갈비국수 파는 집이 아니네. 그래서 한번 아침을 먹은 데로 지금 다시 왔습니다. 음, 이쁘다. 귀여운 백. Thank you. 지금 어, 돈을 인출 중인데 우리은행 우리 원카드 이용하면은 태국 현지에서 이렇게 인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저희는 삼천 바트씩 모아가지고 인출을 하고 있습니다. 옷을 많이 안 챙겨왔기 때문에 옷을 또 여기서 사러 왔어요. 음, 티셔츠 하나 사는데 처음에 백팔십 바트 불렀는데 지금 백오십 바트까지 깎았어요. 그냥 대충 살려고요. 그래서.
Thank you, brother.
Thank you, thank you, brother. 아, 이제 방을 새로 잡았는데 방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와, 보시면은 진짜 그 레알 호텔입니다. 호텔이고 뭐 티비도 있고 삼성 텔레비전이 있네요. 헤어드라이어 그리고 냉장고도 있고 미니바도 뭐 단촐하지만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 호텔의 장점은 슬립 위딘이라는 호텔인데 이 호텔의 장점은 일단 옥상에 수영장이 있어요. 카오산로드에서 수영을 즐기는 그런 낭만적인 여행을 진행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옥상 수영장, 옥상 수영장에 와 있습니다.
네, 방금 택시를 타고 짜뚜짝 시장, 그 방콕 최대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짜뚜짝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엄청 넓은 시장이에요. 태국에서. 굉장히 뭐 액세서리 이런 것도 팔고 먹을 것도 팔고 어, 재밌는 마켓이에요.
Watermelon seed.
음, watermelon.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음, 음, 너무 맛있어. 파인애플. 아, 이제 점심을 먹기 위해 왔습니다. 커리하고 커리볶음밥 그리고 치킨. 이게 오십 밧. 비싸죠? 그러면 한 이천 천오백 원? 이천 원 하나요? 아, 집 판다.
เขาไม่ให้ take photo เลยเหรอ
동남아에서 꼭 먹어봐야 될 아이스 커피. 커피를 요렇게 내려주죠. 오, 예. 음, 맛있어. 이십오 밧. 음, 천 원도 안 되는 구백 원? 이제 저희는 그 와다룬 새벽사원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음, 택시를 잡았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께서 길거리에서 파는 바나나 튀김 사주셨어요. 보여드릴게요. 음, 맛있어. 공짜라서 맛있는 건가? 개꿀. 응. 짜오프라야강 넘어갑니다. 아, 저희는 드디어 새벽 사원 근처 왓아룬이라고 하죠. 왓아룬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택시기사님이 굉장히 먹을 것도 사주고 말은 안 통하는데 바디랭귀지로 굉장히 재밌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안전하게 온 것 같습니다. 그 짜뚜짝 시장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뭐 팁까지 합해서 이백 바트, 한, 한 칠천 원? 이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굉장히 빨리 왔어요, 생각보다. 그 왓아룬 보고 새벽 사원 보고 이렇게 또 이동할 예정입니다. 어, 태국 사원 오는 길에 시장을 발견했어요. 사람 무지하게 많네. 템플. 물고기 비둘기 천국. 얘를 노리고 있어. 와, 물고기 진짜 많다. 다 도착한 줄 알았던 와다룬이 와다룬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 방금 와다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방콕의 물줄기 짜오프라야 강입니다. 네, 건너편에 보면은 그 예, 와다룬이 여기 있고 건너편에 음, 여러 가지 집들이 있고 저쪽에 왕궁도 보여요. 왕궁도 보이는데 아마 저 건너편에 건너가서 카페에서 이렇게 석양을 바라보면은 이게 와다룬이 이렇게 황금빛으로 빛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낭만적인 장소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선착장에서 이 저 건너편으로 한 돈으로 뭐 하나 천 원 이하면은 뭐 건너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천오백 원 정도 내고 건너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태국인들은 생명 존중의 의미로 템플 근처에서는 그 낚시나 뭐 동물을 해하는 행위를 하지 못하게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물에게 빵을 던져주는 그런 분들을 여기서 많이 만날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근처에 뭐 이렇게 보시면은 물고기도 굉장히 많고 얘네들이 굉장히 살쪄 있어요.
참 독특한 문화죠, 어떻게 보면. 영이 귀찮아? 요염한 녀석. 제가 죽었니?
찍지 마라. 귀찮다. 어? 왜 찍냐? 찍지 마라. 어? 아이, 찍든지 말든지. 찍든지 말든지. 어, 손대?
귀찮아?
어, 손대? 어, 손대? 건들지 마.
<laughs> 왜 졸려?
건들지 마.
왜 졸린 듯?
건들지 말래잖아.
소리야.
배 왔어.
배 왔어? 빠이빠이. 안녕. 배 타러 가자. 저는 이제 강을 건너서, 네, 수상 버스를 타고 강을 건너서 이제 건너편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삼 바트네요, 삼 바트. 백 원, 백 원. 이렇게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도착. 아, 이제 투어를 마치고 이제 다시 카오산 로드로 다시 복귀 중입니다. 카오산 로드는 마사지죠. 마사지샵. 이번엔 두피 마사지, 숄더 마사지까지 갑니다. Thank you. 마사지, 마사지. 하루의 마무리는 마사지로 하겠습니다. 마사지.
마무리 맞아?
아, 아 마무리는 마무리는 아닌 것 같아. 응? 거짓, 거짓 마무리. 중간 휴식 타임에는 마사지죠.
투어의 마무리겠지, 투어의 마무리.
어, 투어의 마무리. 네, 밤에 또 놀러 가야죠. 어, 위층에 올라오니까 이제 다른 마사지. 아, 한 시간 후에 마사지가 끝났습니다. 죽겠. 마사지도 힘들어. 네, 저희는 푸파퐁 커리라는 그 유명한 게, 게가 들어간 그 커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카오산에서 굉장히 유명하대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짜란. 저희가 창비어를 시켰는데 얼음 컵이 이렇게 나왔어요. 음, 얼음 컵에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 하나 따라줘. 감사합니다. 시원하겠다. 매일매일 맥주로 단련을 해야지.
นี่ก็มี
안 남쳐.
짠.
아, 그래서 야, 잠깐만, 그래도 가라앉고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니야, 짠. 오케이. 아, 시원해, 시원해. 히오카오.
หิวข้าว อ๋อยังหิวข้าวหิว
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게카레.
พิเจอร์ หิวข้าว
응, thank you. 이제 밥을 한 술 떠서 먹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맛있어. 카레 빛깔. 저는 지금 카오산에서 만나는 에서 여기 보시면 어서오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사랑해요 한국어가 적혀있는 그래서 헤나를 마르려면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답니다. 오늘도 카오산의 밤은 굉장히 찬란합니다. 헤나 말리기 힘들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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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시간 동안 말려야 됩니다.
나 봤어. 사진 찍어줬어, 아저씨가 아까.
헤나가 드디어 다 말라서 떼어놓겠습니다. 아이. 헤나 드디어 완성. 그냥 알씨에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늘 신나게 즐겨보 가고 있습니다. 방콕 최대의 클럽거리인 그 루트 육십육 알씨에이 알씨에이에 도착했습니다. 이 쿠폰을 쓸 수가 있는데 이 쿠폰으로 cash처럼 여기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 클럽에서 두 가지, 두 가지 음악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방콕 최대의 클럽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다 놀고 이제 저희 호텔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 태국인 친구를 만나서, 뭐 새로 사귄 친구인데 남자아이인데 참 술을 막 퍼줘요. 그래서 재밌게 춤도 추고 그 친구의 애인과 함께, 그 친구와 함께 어, 재밌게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카오산로드에 도착해서 지금 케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오늘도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음, 포커스가 안 잡혀? 음, 모든 일정을 마치고 그 슬비틴 거기에 도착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굉장히 재밌는 하루였고요. 내일 또 어떤 일이 대기하고 있을지, 어떤 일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너 그거 근데.